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21년 1월에 등록한 2021년식 3.8 4륜 베스트셀렉션 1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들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다 이 차량은 스포티 컬렉션, 썬루프, 그리고 2열 VIP 시트, 그리고 전자식 사륜까지 더욱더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하실 수 있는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하고 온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또한 잔존하고 있는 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저희가 정식 서비스센터 입고 후에 사전 점검 및 예방 정비까지 모두 마친 차량이고요. 그리고 각종 소모품까지 모두 교환한 차량이라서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만 넣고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정비 내역서까지 모두 보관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득한 장점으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지만 정말 저렴한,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2,990만원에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색상은 대중적인 색상이지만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느끼실 수 있는 검은색 외장으로 준비된 차량입니다. 먼저 본넷부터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본넷 상태에 정말 깔끔한 그리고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죠. 그만큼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아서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하실 수 있는 full LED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백화 현상도 없이 그리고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외관면에서 더욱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느끼실 수 있는 스포츠 컬렉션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 작은 더러움 전혀 없이 정말 고급스럽고 웅장한 대형 그릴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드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비춰드리면 당연히 단차가 전혀 없고요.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량들이 잘 비춰진 만큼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카판다 채널에서는 최대한 꼼꼼하게 상품화 진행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전 옵션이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사계절 언제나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전자식 사륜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스포티 컬렉션 추가 옵션 때문에 19인치 스포트림 휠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깨끗하게 마친 차량이라서 휠내장 모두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 모습이 궁금하신 고객님들 위해서 잠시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색상도 더욱더 고급스럽고 관리하기 좋은 검은색 내장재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2열에 추가 옵션이 있습니다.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장거리 주행도 편안하게 주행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형 세단 찾기 어려운 개방감 있는 주행할 수 있는 썬루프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기본 옵션도 출중한 차량에 추가 옵션까지 가득 있는 만큼 그만큼 편안하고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옵션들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후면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당연히 단차가 전혀 없고요. 연발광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모습을 다시 한번 비춰드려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후면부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골프백도 여유롭게 넣으실 수 있는 깊고 넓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부분에는 메탈 소재의 가니쉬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차량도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넣으신 짐까지 깨끗하게 보호하실 수 있는 고급 소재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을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을 하셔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환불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드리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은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우측면 또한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한 차량에 가득한 추가 옵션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도 잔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도 했고요. 그리고 각종 소품까지 모두 교환한 차량이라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름만 넣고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아쉽게도 교환 부위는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부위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운전석 앞 펜더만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커버만 교환인 차량입니다. 그래서 다른 데미지는 전혀 없기 때문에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신차 보증 또한 모두 무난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려도 단차 이색까지 전혀 없다 보니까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서두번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많은 감가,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까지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꼭 확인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커버 3단까지 모두 고급스럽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도 자세히 보셔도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운전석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약 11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왔지만 작은 주름만 한 개, 두 개 정도만 보일 뿐 당연히 훼손 무너짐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운전석 시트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왔습니다. 계기판 보여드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11만 6,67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은 잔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는 차량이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도 한 차량이고요. 각종 소모품까지 모두 교환한 차량이라서 더욱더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이 안전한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소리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차선 변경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꼼꼼하게 비춰더라도 작은 손톱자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속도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 보니까 주행하실 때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썬루프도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더욱더 개방감 있는 주행도 가능하지만 흡연하신 고객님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2채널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넓은 화면에 내비게이션이 준비되어 있는 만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는 걱정 없는 안전한 주차하실 수 있도록 후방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로 2분할로 분리되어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보시면 가득한 옵션들과 프로토 공조기 모두 메탈 소재로 고급스럽게 잘 잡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있습니다. 그만큼 주행하실 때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할 수 있는 옵션도 잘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서, 카메라, 후석 커튼, 그리고 DRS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모두 잘 잡고 있고요. 그리고 가득한 옵션들까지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작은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한 조수석 시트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적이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주행거리 약 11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왔지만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 출중한 차량에 추가 옵션까지 가득 있는 만큼 그만큼 편안하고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도 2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 꼭 필요한 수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은 깔끔하게 2단으로 시트 커버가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또한 작은 흠집도 그리고 작은 더러움도 전혀 없는 깨끗한 2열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실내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트 모습부터 자세히 보시면 주행거리가 10만 킬로가 넘었지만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시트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엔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까지 있다 보니까 그만큼 편한 자세로 장거리 주행도 더욱더 불편함 없이 편한 주행할 수 있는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말씀드렸던 2열 VIP 시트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 armrest 비춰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에 VIP 시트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2열 또한 3단 통풍, 3단 열선 옵션도 있어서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각각 옵션까지 2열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에서 바라보는 썬루프도 비춰드리면 더욱더 개방감을 2열에서 만끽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천정 마감재까지 꼼꼼하게 보셔도 작은 오염도 전혀 없는 깨끗한 천정 마감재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열 모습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시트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좌석 뒷부분 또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옵션 출중한 차량에 가득한 추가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 또한 잔존하고 있는 차량이지만 거기에 추가적으로 하실 점도 없을 정도로 저희가 꼼꼼하게 점검도 했고요. 그리고 소모품까지 모두 교환한 차량인 만큼 그만큼 추가적으로 드실 비용도 전혀 없이 그리고 시간도 필요 없이 기름만 넣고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렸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21년 1월에 등록한 2021년식 3.8 4륜 베스트셀렉션 1등급 더 K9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기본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이 차량은 스포티 컬렉션, 썬루프, 그리고 2열 VIP 시트, 그리고 전자식 4륜까지 더욱더 편안하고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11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왔습니다. 신차 보증 또한 잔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사비로 드실 걱정도 전혀 없지만 저희가 정식 서비스센터 입고 후에 예방 점검 및 사전 점검까지 모두 꼼꼼하게 완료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각종 소모품까지 모두 교환한 차량이라서 추가적으로 하실 점도 전혀 없이 그리고 추가 비용도 전혀 없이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름만 넣고 주행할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정비 내역서까지 모두 보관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이죠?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운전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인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과 전혀 상관없는 부위라서 걱정하실 점 전혀 없고요. 단순 커버만 교환한 차량이라서 다른 곳들은 데미지가 전혀 없다 보니까 무난하게 신차 보증 또한 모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려도 단차 이색까지 전혀 없어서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가득한 장점으로 준비된 차량이지만 서두의 차량 금액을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가성비 있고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두번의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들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2,990만원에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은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할 점은 조금 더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